환경 위험 요인. 이 영상에서는 환경 위험 요인에 대해 다룹니다. 생물학적, 물리적, 화학적 위험 요인뿐만 아니라 인간의 행동이 이러한 위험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하며 특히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선택할 수 없는 위험 노출에 대해 사회가 취해야 할 조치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또한 개인이 피할 수 없는 위험이 도덕적으로 더 심각하게 받아들여지는 이유에 대해 다룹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다양한 환경 위험 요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어쩔 수 없이 오염된 공기를 마셔본 적이 있나요? 이런 상황들이 자주 발생하지만 우리는 대부분 그 원인에 대해 깊게 생각하지 않곤 하죠. 먼저 환경 위험 요인에는 크게 생물학적, 물리적, 화학적 요인이 포함됩니다. 이런 위험 요인들은 우리의 주변 환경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공기 중의 오염 물질, 오염된 식수, 그리고 소음이 대표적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험을 단순히 외부에서 발생하는 문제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행동이 이러한 위험을 악화시키거나 혹은 노출을 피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중에서 특히 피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습니다. 오염된 공기를 마시거나 화학물질에 오염된 물을 마시는 것은 우리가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또 공공장소에서 발생하는 소음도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이 많죠. 이런 경우에 우리는 대개 자기도 모르게 노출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의 노출은 자발적인 선택이 아닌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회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공공보건 조치를 통해 위험 요인을 줄이거나 대중이 환경오염에 대한 경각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단순히 개인의 문제로 볼 것이 아니라 사회 전체가 함께 노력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많은 나라에서는 개인이 피할 수 없는 환경적 위험이 도덕적으로 더 심각하게 여겨집니다. 예를 들어 어쩔 수 없이 비소로 오염된 물을 마시는 것과 같은 상황은 개인이 담배를 피울지 말지 선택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비난받을 일로 여겨지죠. 이는 우리가 스스로 통제할 수 없는 위험에 대해 더욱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이 선택할 수 없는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 위험에 노출되는 상황은 더욱 화를 불러일으킵니다. 높은 수준의 비소로 오염된 물을 마실 수밖에 없거나 땅에서 담배 연기를 들이마셔야 하는 상황은 선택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개인적인 선택의 문제보다 훨씬 더 큰 분노를 일으키는 것이죠. 이러한 점들은 위험을 감소시키기 위한 변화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환경 위험을 줄이기 위해 개인의 선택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결국 이 모든 논의는 우리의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사회적 책임과 대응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merendeira, a melhor.
이 글의 주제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환경 위험에 대한 사회적 책임과 그 대응의 필요성입니다.